아니 근데 안민석 의원도 컷오프 됐잖아요. 그래서 친명계에서는 아 그래 안민석도 잘라내지 않았냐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laughs>
<laughs> 왜 웃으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지금 안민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안민석도 차은우 이야기를 안 한 거예요. 민석이 형님도.
아 몰랐구나.
자, 우리 민주당에 두 민석이 있습니다.
예, 김민석, 안민석.
자, 김민석과 안민석이잖아요.
예.
지금 또 다른 민석인 이 안민석, 오산 민석이.
오산민석. 예.
이게 오산에서만 오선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글자를 혼돈해. 오산입니까? 오선입니까?
예. 둘 다.
이럴 정도야. 계속 그냥 붙박이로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치 이제 고정 패널 같은 거지.
예, 예.
오늘부터 제가 고정 패널이 된 건가요?
아, 그래서 오늘 하시는 거 보고 저희가 공천 면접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지금 반응이 좋은 것 같아.
예, 지금 반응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조회수가 일단 쫙 올라갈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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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왜냐면 사람들이 차은우 이야기했을 때부터 지금 빵 터졌어.
그러니까 오늘 제일 많이 나온 이름이 이재명이랑 차은우예요, 지금.
그러니까요. 지금은 쌍벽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지금 그 오산에서 오선이라는 건 뭐냐면 안민석을 대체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안민석이 왜 컷오프 되죠? 안민석이 그러면 윤리평가 빵점인가요? 그래서 자꾸 궁금한 거예요. 그럼 이재명은 몇 점인데?
아.
그럼 정성호는 몇 점인데?
조정식은 몇 점인데?
정청래는 몇 점인데?
예.
조정식은 몇 점인데? 박용진은 빵점이라며. 김영준은 빵점이라며. 윤영찬도 빵점이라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이른바 이 기준인데, 그러면 저는 여기서 핵심적인 게 뭐냐면 안민석이 친명일까? 친명은 안민석을 친명으로 생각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부터 한 1분 동안은 재분석이 아닌데, 그래서 나오는 이야기가 친명이 뭔데? 친명이 뭔데는 그 친명 여부는 이른바 이재명 대표와 몇몇 핵심, 이 핵심은 정성호나 정청래가 아닐 수도 있어요.
경기도 팀.
정말 그렇죠.
예. 예.
그 경기도 팀 내에서도 말 그대로 찐 경기도 팀. 일각에서는 그걸 이제 NL파, 경기 동부연합이라는 이야기도 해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판단하는 거기 때문에 의원들끼리 뭐 네가 친명이야, 내가 친문이야, 비명이야, 그럼 너 비명질러, 네가 행사야, 그럼 넌 행재네, 친명이니까 행재네, 이런 개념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이 친명인지 아닌지는 아무도 몰라요. 바깥에서는. 내부만 아는 거야.
예.
그러니까 사실은 컷오프 당한 걸 보면 정말 찐 친명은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아니 안민석 정도 살려주는 거 아니야? 그런데 안민석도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철저한 정말 이 감별법은 어디에서 온 감별법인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밝히지를 못해요.
예.
30년 동안 데이터를 분석한 저도 어떤 데이터로도 감별할 수 없는 그 내부의 감별법만으로 찐명은 살려두고 그러니까 안계령은 말 그대로 이 창으로 발언으로서 찐 친명으로 급부상한 인물이죠. 그러니까 참 예외적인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아무리 10년 동안 성남 시절부터 이재명을 외친들 또는 뭐 최근에 들어서 아주 강력하게 뭔가 인상적인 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쿠라 했던 사람은 살아남는 걸 보면 아주 인상적인 뭔가를 남겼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궁금한 게 총선 이후잖아요. 지금 어쨌든 공천은 이렇게 진행이 됐고 뭐 이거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된 것 같은데 총선 이후에 그러면 뭐 홍영표를 비롯해서 이런 친문계 인사들이 탈당을 한다 치면 아마 이 방송 공개될 때 탈당을 했을 수도 있겠죠. 구심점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구심점.
그렇죠.
근데 그래서 조국 신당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조국 신당의 지지율이 높기 때문에 친문의 새로운 구심점이 조국 신당이 되지 않겠느냐라는 전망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조국도 지금 2심 선고를 실형을 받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법정 구속이 안 된 것만 해도 다행이에요.
네.
그것을 대체할 만한 세력이 없으면 일단 그 세력을 넘어서기 힘들어요. 지금은 하여튼 이재명이야. 이재명을 능가할 힘은 당장 안 생겨요. 왜냐면 그게 다 달라붙어 있으니까 일단은 또 공천받은 사람들은 충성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개딸도 있지, 또 수박을 몰아낸 좀 찐명도 있지. 그러면 아직까지는 그 세력이 옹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다른 세력이 대체를 하려면 누군가가 나타나줘야 되고 그 기간 동안에 이른바 친명 세력이 흐물흐물해져야 돼요. 여론상으로. 그러니까 지지율상으로는 적어도 우리가 대통령의 레임덕을 25%라 하잖아요. 정당이 마비가 되는 건 10% 미만으로 내려간대요.
10% 돼요?
근데 10%대로 내려가 버리면 이건 더 이상 정당으로서, 왜냐하면 지방선거 앞두고 지지율 10%인 정당이 기초자치단체장에서 이길 수 있어요?
네.
못 이겨요. 하여튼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누군가가 이걸 대체할 수는 없어. 하지만 우리가 기존에 알던 정말 잘 나갈 때의 민주당과는 정말 거리가 먼 그런, 뭐 민주당이 아니죠. 이제는 명주당이죠.
명주다. <laughs> 예.
명주당의 모습으로 일단은 전개될 수밖에 없다.
예, 이제 세 번째 파트는 저희가 민주당 얘기만 계속하면 편파적일 수 있으니까 저는 또 정파 방송보다는 교양 방송을 지향하는 고수입니다. 그래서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을 뭉쳐서 하겠습니다. 두 당 여러분들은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지금 민주당 뉴스가 너무 많아서요. 지금 무음공천이란 말이 나와요, 국민의힘.
그렇죠.
근데 삐딱하게 보면 무감동 공천이다.
그럴 수 있죠.
뭐가 맞는 말입니까?
근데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하신 부분은 공천이라는 게 과연 이 총선 경쟁력이나 선거 영향력하고는 어떻게 연결되냐.
예.
일단 잡음이 나면 안 돼요. 일단은.
예.
그렇다고 해서 무음이 마냥 좋은 거냐 이것만은 아니에요. 근데 혁신 공천을 했을 때 또는 막장 공천을 했을 때를 따지고 보면, 자, 이동수 대표, 막장 공천이 파장이 크겠어요? 혁신 공천이 파급 효과가 크겠어요?
저는 혁신 공천에서 얻는 플러스보다 막장 공천에 따른 마이너스가 훨씬 더 국민들한테는 크게 각인될 것 같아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혁신 공천하면 해야 될 거 했네? 이러는 거예요. 그리고 혁신 공천을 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몰라. 그러니까 나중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총선 결과로 유권자들이 투표로 반영되는 거지만 지금 공천, 막장 공천은 바로 파장이 돼요. 아니 어느 공천에 지금 피가 나와요. 홍영표 전 원내대표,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피범벅이 됐어요. 왜 남의 가죽은 벗기면서 자기 가죽은 못 보나요? 조용할 수밖에 없는 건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른바 공천 우위. 그러니까 공천에서 좀 더 우위를 가져가지 않으면 이번 총선 희망이 없어요. 끝장이야. 국민의힘이 끝장나면 한동훈 끝장이고 윤석열 끝장이에요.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일단은 시스템 공천을 표방했기 때문에 공정 기회예요. 왜냐하면 공정한 기회를 줬는데도 안 되는 사람은 기회는 줄 수가 있어.
어쩔 수 없다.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사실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그거예요. 기회는 공정하게, 과정은 투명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해요.
예.
이거죠, 이거. 근데 정작 문통 때는 안 그랬잖아. 말만 그렇게 하고. 안 그랬잖아요.
갑자기 다시 민주당 얘기로 돌아가는데.
안 그랬잖아요.
<laughs> 예.
근데 제가 이제 이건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왜냐면 국민의힘은 여하튼 불만은 나오겠죠. 그래도 조금 윤심공천이 냄새가 나는데 나겠죠. 아니 근데 이건 좀 뭔가 감동이 없는데 하지만 공정한 기회는 주는 거예요. 그리고 정 어쩔 수 없는 그래도 우리도 사업을 해보면 그렇잖아. 정말 사장님 친구가 부탁을 해서 사모님이 연락해서 부탁해. 한두 개 정도. 그걸 또 안 들어주기는 그렇잖아요. 물론 그거 들어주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어. 근데 최소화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으로는 파장 최소예요. 그래야 왜냐면 일단은 선거가 그러면 막 나가지는 않으니까. 그래도 불만은 있지. 그러니까 우리 고 기자님 말씀대로 좀 파격적인 공천 없을까. 가령 마동석을 공천 줬다. 아, 파격적이지. 정말 이 우리 사회 정의를 위해서 배우 마동석, 범죄도시의 배우 마동석을 공천. 아, 그럼 마동석이 나와서 누군데?
예.
이러면서 또 이제 하면 또 상당히 그 파장이 올 수도 있겠죠. 그죠? 영향이 막 뿜뿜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 역시도 합리적이지는 않잖아요.
예, 예.
왜 저 사람이야? 그래서 지금도 뭐 해운대나 또는 부산 사상 같은 경우에 장제원 의원의 최측근인 김대식을 꽂아넣은 거 아니냐, 주진우를 꽂아넣은 거 아니냐, 그다음에 이원모도 상당히 배려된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김대식, 예. 예.
이원모가 용인인가요?
용인갑입니다.
그렇죠. 그런 용인도 사실 뭐 이 터가 나쁘진 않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비판을 받는 것이 없을 수는 없어. 근데 그래도 피범벅이 나진 않잖아요. 여기 막 그러니까 뭐 홍문표 의원도
실점은 안 했다. 네.
경선 포기.
강성규가 오니까 조금 여러 가지로 불만스러운 건 있잖아요.
예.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김성태 전 의원은 어때요?
예.
서울 강서구에서 부적격하는 아니 누가 이렇게 공천을 이런 공천을 우리는 공천을 믿을 수 없습니다. 저 김성태는 이런 공천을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공천을 갖던 감히 제가 뭘 했다고 드루킹해서 단식까지 갔던 제 아니 김성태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이 김성태 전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참 정말 나는 억울하다. 이건 윤석열 대통령 윤핵관 주변에 암핵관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당을 위해서 그래도 제 불만을 제 억울함을 내려놓겠습니다.
예.
이건 뭐냐면 이건 결과적으로는 살아있는 권력의 또 효능이에요. 권능이에요. 뭐냐면 그냥 또 다음에도 기회를 줄 수가 있어요.
교통정리가 가능한 거죠.
지금 나가버리면 뛰쳐나가면 불만 보고 난 이거 아니라고 봐 하면서 나가버리면 기회가 없어요. 배신자가 돼요. 유승민 전 의원이 지금까지 이걸로 엄청나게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오히려 만약에 우리가 2017년으로 16년으로 돌아갔을 때 유승민 전 의원이 그런 껄끄러운 관계임을 알고도 제가 제 손으로 그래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피를 묻힐 수는 없습니다. 그랬더라면 지금 유승민은 보수의 중심에 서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알아. 학습 효과가 있는 거예요. 유승민 학습 효과가 있고 살아있는 권력은 뭔가 자리라도 하나 줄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불만을 잠재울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나마 또 이 파장도 최소화하기 때문에 상당히 보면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래 공천에 잡음이 없으니까 국민의힘이 압승이네.
음.
이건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한 위원장도 전직 의원이 누가 이번에 경기도에 출마 후보자가 150석, 160석 될걸요? 이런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장성민. 예.
그렇죠. 그러니까 막 완전히 그냥 찐빵을 날려버렸죠. 한 위원장이. 그러니까 이건 아니야.
예.
그런 적이 아니한 태도로 가면 큰일 나요. 이건 한 위원장이 맞아.
음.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결과적으로는 그것과 또 선거에서 이기는 건 다른 차원이에요.
음.
지금 자꾸만 그런 절박함을 느슨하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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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이 끝까지 처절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현애 살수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장성민 전 의원이 150, 160석 이야기를 하죠. 엄경영 시대정신연구소가 페네마 167석 이야기해요.
<laughs> 이 자리에서도 얘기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
심지어는 그렇죠.
예.
병천순대 최병천
병천순대. <laughs> 예.
이기는 정치를 막 피딱지가 났도록.
예.
저는 그래서 책을 안 써요.
예. 예.
지금 세 가지 시나리오를 이야기하면서 국민의힘이 한 시나리오는 과반을 할 거다.
예.